오늘 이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강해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붉은 용의 이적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 요한계시록 강해로 서른일곱 번째 시간이고 계시록 십이 장으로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붉은 용의 이적, 계시록 십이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으로 붉은 용의 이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절을 봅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큰 붉은 용이 있어. 그래서 하늘에 다른 이적 그랬죠. 첫 번째 이적은 뭐죠? 바로 해를 입은 여자의 이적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신령한 교회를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이번 주에 두 번째 이적으로 붉은 용의 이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봅니다. 붉은 용. 자, 붉은 용은 무엇이냐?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옛뱀 마귀 곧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이제 그가 땅으로 내어 쫓겼어요. 자, 이제 바로 이 붉은 용은 옛뱀 마귀 온 천하를 꾀는 그 사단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 바로 용은 맨 처음에 아담에게 와서는 뱀으로 등장해서 뱀으로 한 가정을 파괴됩니다. 근데 이제 유대 시대에 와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그들을 가리켜 독사라 이렇게 말하게, 독사, 좀 독이 더 센 뱀이 되었죠. 자, 독사가 되어 나라를 파괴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죠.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해라 하더냐. 즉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했어요. 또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바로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이들을 독사로 표현하게 됩니다. 근데 마지막 때에는 이들이 뭐냐, 더 강한 용이 되어 세계를 미혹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근데 그들이 보니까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머리에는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그랬어요. 바로 머리가 일곱이요 열, 뿔이 열입니다. 일곱 머리 열 뿔, 바로 붉은 용의 모습인 것이죠.
자, 그럼 일곱 머리가 과연 무엇일까 하면 일곱 머리는 일곱 나라를 의미하게 됩니다. 일곱 왕을 뜻하게 됩니다. 계시록 십칠 장 칠 절로 구 절에 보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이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그러니까 바로 이 음녀가 앉은, 음녀가 무대 삼는 일곱 산 나라를 의미하게 되고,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일곱 왕인데 다섯은 망했다 말합니다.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잠시 동안 계속하리라. 그러니까 바로 이 일곱 머리, 일곱 나라, 일곱 왕을 뜻하는데, 바로 또한 그건 잠시 후에 우리가 일곱 머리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열 뿔은 뭐냐? 뿔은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열 뿔은 열왕의 권세, 열왕을 의미하게 되는데, 계시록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네가 보던 열 뿔은 열왕이니, 열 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동안 받으리라. 그게 바로 열왕은 마지막 때에 그 열 뿔의 권세를 받고 같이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자가 되는 것이죠. 자, 일곱 면류관을 받았다. 그 말은 바로 이들이 그 세상의 영화와 권세를 누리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일곱 머리 열 뿔에 대해서 우리 좀 더 생각해 보면, 일곱 머리는 여기 말할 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다섯은 망하였고, 그래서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그 말은 이 계시록이 쓰여지는 시대는 로마 시대입니다. 로마 시대. 그러니까 바로 일, 그 머리는 나라를 의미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했던 용의 나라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자, 첫째 하나님을 대적했던 나라는 애굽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바벨론, 또 네 번째 메데바사, 또 다섯 번째 헬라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 나라는 다 지금 망했어요. 이들은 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을 핍박했던 그러한 나라들이죠. 자, 지금은 현재 있는 나라는 로마입니다. 자, 세계를 통치했던 이 다섯 개 나라, 망한 나라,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그리고 현재, 즉 요한이 살고 있는 시대에 있었던 로마라는 세계를 통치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를 의미하게 되죠. 자, 그런데 마지막 때 나타날 그 한 나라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그러니까 이것은 미래에 나타날 그 로마 시대를 벗은 미래, 그러니까 바로 이 세상 종말에 나타날 큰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나라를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바로 그것이 이 말세 세대에 오늘날 세계에 꿈꾸고 있는 세계 정말 통합 정부, 세계 단일화하는 그러한 신세계 질서, 이런 것을 꿈꾸는 큰 하나 나라가 될 것이고, 거기에 이제 연합하는 열 나라들, 열 나라는 딱 열 개의 나라라는 의미보다는 많은 나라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계는 총 한 정말 신세계 질서에 의해서 한 통치권에 들어가는 그러한 나라가 될 것이고, 거기에 많은 열왕들이 바로 함께 통치하게 된다 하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 절 봅니다. 꼬리가 하늘별 삼분의 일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하늘의 별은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사자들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별들이 다 땅에 떨어진다. 그 말은 세속화된다 그 말이에요. 타락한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꼬리 그랬어요. 꼬리 뭐 용꼬리입니다. 용꼬리. 붉은 용의 꼬리가, 자, 즉 결과적으로 하늘의 별들이 그 꼬리를 맞아, 꼬리 맞고 용꼬리에 정말로 타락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럼 꼬리가 뭐냐? 이사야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그러니까 꼬리는 거짓 선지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 용꼬리 맞는 말은 거짓 선지자들의 마지막 땅, 즉 땅에서 나오는 그러한 짐승, 거짓 선지자의 유혹을 받아 또는 협박, 이런 것을 받아서 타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별은 교회의 사자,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는 일곱 별은 일곱 개의 사자요 한 것처럼 교회의 사자인데, 즉 하나님의 종들이 땅에 떨어진다. 그 말은 육의 세계로 타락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하늘에 속한 자가 땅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계시록 팔 장 십 절에 보면 유명한 정말 하나님의 종들이 타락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팔 장 십 절에 보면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명한 종들, 정말로 많은 하나님의 일을 했다는 그러한 유명한 종들이 하늘에서 떨어져 땅에 속한 자들이 되게 됩니다. 즉 거짓 선지자, 용꼬리를 맞고 정말 거짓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타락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그래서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바로 해와 달은 무엇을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또 떨어 없어지고 또 증인들도 없어지고 다른 별들의, 즉 하나님의 종들의 삼분의 일이 바로 용의 침, 용의 독침을 맞는 거예요. 그 거짓 선지자의 가르침을 받아서 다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복음의 빛을 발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두움을 정말 창조 가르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을 보면 정말 유명한 목자들도 타락하고 많은 별들의 삼분의 일이 정말 복음에서 이탈하여 어두움에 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계시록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선과실이 떨어지는 것이 땅에 떨어지니, 그러니까 많은 별들이 정말 큰 어? 바람에 과실이 두두둑 떨어지는 것처럼 땅에 떨어져 타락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주의 종들이 마지막 땅에 타락할 것이라 알고, 우리는 이것을 말씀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그 유혹이 무엇인지 잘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그런 신앙의 장부가 되어야 그 마지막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바로 이 붉은 용은 바로 신령한 여자가 낳는 신앙의 장부들을 해하고자 하는 거예요. 바로 죽이고자 한다, 그런 말이에요. 자, 이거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바로 뭡니까? 이 우리가 헬 입은 여자의 그 이적의 두 번째 시간에 이들이 해하고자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와 바로 그 곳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냐, 이런 것을 보면서 이 해산하고서 하나님은 아이를 삼키고 하지만 결국 삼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까 보좌 앞으로 올려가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성경에 이런 것이 나오게 되죠. 자, 자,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를 정말로 삼켜서 번성하지 못하도록 죽이고 싫어하고 하지요. 자, 그 예를 들어보면 애굽에서 예, 바로 왕은 바로 적그리스도의 표상입니다. 그 바로는 모세를 죽이기 위해서 그 당시에 나, 낳는 남자아이를 다 죽이게 했어요. 그러나 모세를 결코 죽일 수 없었습니다. 또 유대 헤롯 왕은 예수를 죽이기 위하여 두 살 아래 남자아이를 다 죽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애굽에 피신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보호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떠한 적그리스도도 그 정말 사내 아이를 죽이려고 했지만 모세를 죽이지 못하고 예수를 죽이지 못하는 것처럼 마지막 때에도 붉은 용은 해를 입은 여자가 낳은 남자아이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서, 즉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 아래 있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바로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이지 못하는 그런 일을 통하여 바로 이 붉은 용은 결코 신령한 여자가 낳은 신앙의 장부 남자아이를 결코 죽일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더욱더 정말 말씀에 굳건히 서는 자가 되고 정말 붉은 용의 세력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반드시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